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트레이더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종목은 알테오젠이 되겠습니다. 아, 이미 제가 여러분들께 알테오젠 관련해서는 뭐 여기서부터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높은 수익률을 이미 챙겨드렸습니다. 아, 이미 팔백 퍼센트 정도 가까운 수익률을 챙겨드리면서 제가 여전히 여러분들께 아직도 멀었다라고 외치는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항상 제가 여러분들께 투자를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 주도주거나 또는 향후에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있는 종목에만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주도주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평균 상승률이 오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천 퍼센트 정도 그 이상 터지는 종목들을 우리가 주도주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정도 급의 랠리가 터져주기 위해서는 사실상 흔해 빠진 재료로서는 좀 어려움이 있고 그야말로 남다른 명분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이 명분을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인지하고 있어야만이 이 알테오젠을 꾸준하게 들고 가서 높은 수익률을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파헤쳐 드리도록 할 텐데, 자, 우선은 이 알테오젠에 있어서 한 세 가지 정도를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서는 기술 이전과 관련된 모멘텀, 그리고 두 번째로서는 치료제와 관련된, 그리고 세 번째로서는 바로 조단위 계약 이슈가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 포인트가 지금 현재 알테오젠을 움직이는 에너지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자, 우선은 이 기술 이전이라는 것은 이 코, 이 주식시장에서 엄청난 재료로서 이제 반영이 되게 됩니다. 보통 이 기술 이전 모멘텀 하나만으로 이 테마가 형성이 됩니다. 단순히 해당 종목만 급등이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의 테마를 만들어주게 되는데, 그 내용을 지금 현재 가지고 있고 실질적인 그 내용의 주인공이 바로 주도주가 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자, 두 번째로서는 치료제 관련해서 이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그야말로 수시로 계속 치료제 관련 이슈들을 이제 터트리다 보니까 떨어질 듯 하면 호재가 나오고 떨어질 듯 하면 호재가 나옵니다. 계속해서 이제 그런 모멘텀을 바탕으로 해서 랠리가 터져주고 있는 거고, 자, 그리고 세 번째 조단인데, 이 조단위 계약 이슈는 그야말로 이 또한 하나의 테마를 만들어주는 요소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금액에 따라서 조금 얘기가 달라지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백억 단위, 뭐 또는 천억 단위, 뭐 조 단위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 조 단위급 정도가 돼야만이 하나의 테마를 만들어주고 역시나 그 내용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 실질적인 주도주가 됩니다. 대형 이슈만 지금 현재 세 가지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 주가 흐름 자체가 꺾이지 않고 그냥 계속 랠리가 터지는 겁니다. 눌렸다면 또 올라가고 눌렸다면 또 올라가고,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재료 자체가 세 가지가 다 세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 알테오젠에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집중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이 매수 타이밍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 매수라는 것은 어, 사실상 이 단타 치시는 분들께서 한 삼에서 한 오 퍼센트를 바라보면서 영 점 오 퍼센트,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수익에 예민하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 이제 매수 타점이 이제 중요한 거고, 여러분들처럼 또는 이제 저처럼 이 주도주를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결국에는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겠는가, 이 홀딩 전략이 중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목표가입니다. 결국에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겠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번 시간에 집중적으로 파헤쳐 드리도록 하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변함없이 엄청난 정보를 수집을 해왔는데, 안 그래도 제가 지난번에 이미 제가 알테오젠을 통해서 팔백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챙겨드렸었고, 연달아서 현대 로템까지 삼백 퍼센트 적중시켜드렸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요 정도 급의 수익률은 또 아무것도 아닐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주식 같은 경우 조금 얘기가 다릅니다. 그야말로 역대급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데 세계 최초 성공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 급의 재료라고 한다면 그동안에 여러분들께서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상승률이 이 종목에서 터질 수가 있습니다. 즉 이천이십오 년도 많고 많은 종목이 있겠지만 일단은 잠시 잠깐 내려놓으시고 이 종목에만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이거 한 번 나올까 말까 빅재료입니다. 즉 기회가 왔다는 거고, 넉넉하게 들어가면 좋겠지만 형편이 안 된다라고 하시면 단돈 백만 원이라도 묻어두시길 바랍니다. 왜냐? 향후 이 백만 원이 느닷없이 억대 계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 세계 최초 타이틀이기 때문에. 해서 이번 시간에는 알테오젠의 가격 전략을 비롯해서 이 주식까지 함께 소개시켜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고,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초집중을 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 보이는 에코프로 같은 경우 수천 수억을 투자한 것도 아니고 단돈 구백만 원 투자한 사람이 무려 이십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은 다시 말해서 나의 인생뿐만이 아니라 내 자식 그리고 대대손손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는 거죠. 중요한 사실은 이것은 단순히 상상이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에코프로뿐만이 아니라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팔천 퍼센트 급등이 터지면서 강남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는 기회 또한 주었다는 사실이죠. 이 모든 일들이 다른 누군가가 아닌 내가, 바로 내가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생각들을 하셔야 합니다. 자, 현대로템의 경우도 역시나 똘똘한 주도주 하나만 들고 있었어도 로또 부럽지 않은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는데 무려 십 퍼센트, 백 퍼센트도 아닌 천 퍼센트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결국 시총 수백억이 수조 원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잡아야 한다는 것이고, 결국 마지막 가서 깨닫는 것이 주식의 정답은 기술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는 늘 기회가 찾아오고 있고 언제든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좋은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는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 일반 개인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오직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종목들의 공통점이 뭔 줄 아십니까? 바로 에코프로, 한미반도체, 현대로템 모두 하나같이 수백만 원을 투자했을 시에 수억에서 수십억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 종목들이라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그 세 번의 기회를 놓치셨을 겁니다. 두 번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 자, 보십시오. 에코프로와 한미반도체, 현대로템이 역사적인 대폭등 시세가 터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는 누구나 아는 세계 최초의 양극재 개발 이슈를 확보하면서 무려 이만 프로 역대급 상승이 터졌고 결국 투자자들에게 인생 역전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바닥에서 이 종목을 주워 담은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한미반도체 역시나 세계 최초의 피엘씨씨 개발 성공으로 팔천 퍼센트 상승이 터졌습니다. 역시나 세계 최초 타이틀을 확보하고 수많은 투자자들에게 새 인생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기도 했었죠. 그런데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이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누가 먼저, 누가 빨리 잡느냐의 문제고 누가 먼저 제대로 된 정보를 받느냐에 따라서 향후 인생이 풍족해지느냐 아니냐가 결정이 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제는 지난 거는 무효입니다. 또다시 기회가 찾아왔고 이 종목 세계 최초 기술 개발 성공 이슈를 가지고 있는데 정말 어렵게 찾아낸 정보입니다. 인생 마지막 주식이 될 수 있다는 것이고 이 주식만큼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꼭 확인하셨으면 하는 바람일 뿐입니다. 매수를 하느냐 안 하느냐는 결국 최종 결정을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선택하시는 거겠지만 단지 저는 기회를 한 번쯤 드리고 싶은 것일 뿐이고 구독자님들께 이 종목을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판단은 각자 스스로 결정을 내리시면 되는 거고 우선 이 종목부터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 입장하셔서 비밀 노트에 담겨있는 이 종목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을 역전시켜줄 소통방 입장과 수천 프로에서 수만 프로 급등 수익이 상상이 아닌 현실 세계에서 가능하게 만들어줄 비밀 노트까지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행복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행복 딱 두 글자면 소통방 입장과 함께 비밀 노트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잡는 구독자님들은 모두가 아닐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큰 기회 올 겁니다.